자, 오늘의 뉴스.
안녕하십니까. 폭동의 현장 코랄에 나와 있는 케이트 로겔입니다.
폭동.
시민들이 정부 건물에 불을 지르며 오늘 있었던 놀라운 폭로에 대한 정신적 충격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쪽 상황은 어떤가요?
제 형이 타소니스에 살았습니다. 타소니스. 이건
그렇군요. 네, 오늘 멩스크 황제의 서명이 있었는데요.
역관광.
안타깝게도 당시 유엔엔의 통신 위성이 고장이었죠. 녹화 화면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증거는 조작됐습니다. 자치령에 반대하는 세력은 제 명예를 실추시키기 위해 그 어떤 짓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따위 중상모략은 절대로!
비난과 야유에 황제는 여기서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현재 황제는 국무로 돌아갔으며 어떤 접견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단 멩스크 황제의 본 모습은 밝혀진 셈.
이제 완전 방송을 꺼버렸죠. 하, 언론 왜곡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언제 이 함선도 손 좀 봐야겠어.
<laughs> 봤지? 내가 뭐랬어? 저 쓰레기 같은 오딘보다 훨씬 멋진 걸 만든다고 했잖아.
바로 그런 자세죠. 놈들한테 본때를 보여주세요.
골격 부분에 아직 손볼 게 남았지만 어쨌든 업그레이드와 응용 모델도 개발할 생각이야. 비용이 만만치는 않을 거야. 원래 덩치가 크면 비싼 법이니까. 그래도 제 값은 할 테니 두고 봐.
걔가 든든한데요. 자, 뭐에 투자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토르. 중앙에 있는 대상을 기절시키고 대규모 범위를 피를 줍니다. 전장에서 파괴된 토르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우와! 얼씨구? 얼씨구?
표본이 부족해요.
다 모았잖아. 무슨 헛소리야.
자네, 이러다가 다 집어치우고 전문 방송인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음, 평범하고 지루한 삶을 사는 보통 사람들은 아직 내 짐승 같은 매력을 받아들이지 못해. 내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친구.
왜 갑자기 정치 쪽으로 가지?
끝까지 같이 가자고.
누가 일베인가요?
함께해서 기쁘네, 타이커스.
강퇴시켜야 되겠다.
오늘 정말 잘해줬어. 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도 별것 아니군. 그냥 카스타나 궤도 정거장에 생체 무기 실험실이 어쩌고하는 내용이던데.
이 실험실은 좀 특별합니다. 파일에 따르면 여기서 잠깐이라도 근무했던 모든 사람을 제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을 해고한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아무리 그래도 멩스크가 연구원들을 죽일 이유는 없지 않나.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확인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게 좋겠군.
비밀임미입니다.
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급 비밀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 톤 때문에 이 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나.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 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자, 이번엔 짐 레이너가 직접 찾아갑니다. 장막을 뚫고. 자, 남자답게 하면 된다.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조심 레이너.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하, 입 다물어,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아, 컨트롤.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어.
치료순 부르셨나요?
작전은 뭐지? 어디 작전은 뭐지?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격이 있으니 문제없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이 시설은 출입 금지. 레이너?
꼼짝마!
오늘은 안 될걸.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아, 이렇게 보안 카메라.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반은 우리 거군. 안에 있는 놈들의 머릿수를 좀 줄여주겠지.
뭐야?
특공대 나가시다.
자, 다들 들었지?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아, 살려주세요.
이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줄 수 있나?
뭐가 오른쪽이라는 거지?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디엔에이가 둘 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군.
좋았어. 레이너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좋아. 저그를 풀어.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라. 놈들이 못 나오게 해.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
저놈들이 빠져나왔다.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수류탄 얻었네요. 좁은 반경 백 미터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
어씨, 어, 미안하다. 어, 말하는 도중에 죽여버렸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음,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로 할까? 광전사? 저글링? 울트라? 뭘로 하면 잘 죽일 수 있을까요? 광전사 하자. 어, 광전사가 더 잘 싸우잖아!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어, 한 명도 안 죽었어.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동일한 생명체를 계속해서 변이시키고 복제한 것 같군. 맷, 추가 정보 있나?
스탠먼에게 좀 살펴보라고 했는데 실험체의 디엔에이 줄기가 인공적으로 접합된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한 게 틀림없습니다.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음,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다음은 누구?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와우!
특...
자, 다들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문제가 생겼군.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도 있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 공성전차에 바이킹에. 잠깐만, 저건 일종의 전쟁 로봇인가? 이쪽에서 무기 업그레이드를 선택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나 본데. 좋아, 해볼까?
다용도포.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잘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식, 애썼다.
<laughs> 예, 썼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어디 드러나 볼까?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덩치 큰 게 있는데 우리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수송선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뭘 보내드릴까요?
불곰 넣을까요? 불곰 가자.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저기 진짜 수송선인데.
시간 낭비 말죠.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계속하시죠. 힘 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수류탄 너무 센데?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말해보라고. 브루탈리스크라. 자치령이 이런 것도 연구하고 있었군. 끔찍하게 생겨갖고선.
거대한 저그 괴물과 맞서기에 썩 좋은 때는 아닙니다만 스템원이 연구를 완료하려면 브루탈리스크 표본이 더 필요합니다. 대장님께서 결정하십시오.
풀어줘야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아무도 안 죽었지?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남 무슨 일인가?
이번엔 확실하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밀어붙여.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억제장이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우린 다 죽고 말 거야.
맙소사. 내가 헛것을 보는 건 아니겠지? 혼종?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어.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남자답게.
어떻게 가야 돼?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자, 나 무슨 일인가? 특... 허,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는데. 멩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아어.
나만 믿어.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 전쟁 로봇이다. 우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네. 자, 남자답게. 이동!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얘들아, 탈출해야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특공대 나가신다. 여기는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새끼 울트라리스크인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깔끔한 맛을 보여줘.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어! 뭐야, 제기라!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대피하라! 수송기다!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나가신다. 나만 믿어.
우!
뭘로 보십니까?
와, 아슬아슬했다. 어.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